나는 제로 웨이스트까지는 아니지만 꽤 미니멀리스트인데 내가 사지 않는 미용 제품을 열 가지 보여주겠습니다. Shaving cream과 shaving razor. Shaving cream은 완전히 안 사고 razor는 옛날에 산 게 집에 한두 개 있기는 하는데 나는 겨털은 쪽집게로 뽑아와서 이제는 일주일에 한 번씩만 하면 됩니다. Deodorant, 미국 사람에게는 거의 치약이 없이 사는 것과 같은 걸로 여겨지는데 나는 그냥 계속 안 쓰고 옛날에는 베이킹 같은 것을 써보기도 했는데 그냥 안 씁니다.
Body
워시나 여러가지 향이 나는 비누. 어, 들어간 성분을 잘 살펴보고 사는 버릇이 있는데 화학 제품이나 자연적인 내추럴 오일도 몸과 물, 환경에 많은 나쁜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쓰는 것은 이 컬크라는 비누를 쓰고 있습니다. 이거는 꽤 성분이 별로 들어가 있지 않은데 인공적인 향이나 자연향도 하나도 들어가 있지 않은 어, 제품도 팝니다. 또 인공향이 나는 보통 샴푸도 쓰지 않는데 컨디셔너는 전혀 쓰지 않습니다. 슈퍼에 가면 정말 신기하고 어, 좋은 향이 날 것 같은 기능성 샴푸들이 예쁜 디자인 통에 들어있어서 궁금하긴 한데 인공향이 얼마나 호흡기, 피부, 수중생물, 수질에 영향을 주는지 알면 안 사게 되고 지금 쓰는 것은 이 고체 샴푸입니다. 사실 고체 샴푸들은 꽤 비싼데 이건 인공향이, 인공향이 들어있지 않고 성분도 그중 가장 간단한 데다가 가격도 하나에 사 불이었습니다. 트레이더 조 제품. 플라스틱 통을 버리지 않아서 좋고 컨디셔너, 린스, 헤어 세럼들은 전혀 쓰지 않고 있습니다. 네일 폴리시. 소시적에는 손톱에 이것저것 색깔을 바르는 게 재밌었지만
Polish는 안 사고도 살 수 있는 것을 늘려가다 보니 안 쓰게 되었습니다.
향수. 이 향수들은 적어도 이십오 년이 된 것들인데 향수들은 아마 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에센셜 오일들은 쓰는데 몸에 쓴다기보다는 집안의 청소용품으로 식초나 알코올에 섞어서 씁니다. 에센셜 오일은 정말 줄어들지 않고 오래 쓸 수 있는 다용도의 물품인데 알레르기 일으키거나 눈의 점막이나 약한 피부, 특히 동식물에게는 독이라고 합니다. 페퍼민트 오일은 홈메이드 치약에도 씁니다. 립스틱도 사지 않는데 립스틱 대신 tinted, 그러니까 색깔이 들어간 립밤이나 챕스틱을 쓰는데, 어, 가격도 저렴하고 입술에도 부담이 안 갑니다. 하나에 오 불, 육 불 정도 색깔 나는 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어, 요즘 제품은 바로 이것입니다. 챕스틱에서 나온 tinted 립 글로스, 립밤. 비싼 기초 화장품도 쓰지 않는데 이것은 한국에서 받아온 기초 화장품입니다. 아이크림과 스킨 로션인데 사실은 내가 쓰는 제품은 스킨은 백 퍼센트 자연 witch hazel을 쓰는데 화장품 코너에서는 witch hazel을 파는데 거기서 사면 비싸고 약용품 코너에 있는 걸 사면 백 퍼센트 witch hazel만 들어있으면서 가격도 큰 병에 오 불 미만입니다.
백 퍼센트 witch hazel이라고 하는 식물에서 추출한 것으로 자연적으로 용량의 십사 퍼센트는 알코올입니다. 로션 대신으로는 백 퍼센트 식물성 글리세린 약, 약용품 코너에서, 어, 사 불로 팝니다. 그리고 호호바 오일하고 알간 오일을 섞었습니다. 호호바 오일이나 알간 오일은 화장품 코너에서 사면 비쌀 수 있지만 슈퍼에서 잘 알면 저렴하게 살 수 있습니다. 백 퍼센트 순수 호호바 오일이나 알간 오일을 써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얼굴부터 발끝까지는 비누를 쓰지만 이 세타필 facial wash하고 로션은 좋아합니다. 향이 들지 않고 마일드하고 가격도 적당합니다.
여러가지 색조 화장품도 사지 않습니다. 지금 있는 것은 비건 제품인 엘프에서 나온 primer, eyebrow, 블러셔, 블러셔는 분홍색, 어, loose face powder가 있습니다. 아이라이너는 꼭 있어야 하는 제품인데, 어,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 몽당 아이라이너는 말하기가 쑥스럽긴 하지만 한 십오 년은 쓰고 있는 것입니다. 이거는 이 긴 거는 한국 갔다가 사온 올리브영인지 거기서 산, 어, 아이라이너. 이 짧은 거는 십오 년 된 거. 화장실, 타일, 거울 닦는 세제는 쓰지 않고 있습니다. 클로락스는 아직 쓰고 있지만 윈덱스, 타일, 욕조, 세면대 닦는 것들은 전부 다 알코올이나 과산화수소, 베이킹소다, 식초 등으로 하고 있습니다. 치약도 자연적인 것으로 성분이 복잡하지 않은 것을 사려고 하고 하루 한 번은 홈메이드 치약을 씁니다.